보고 싶어.
왜 갑자기 꾸언니가 보고 싶어졌어? 갑자기 생각이 났어? 응. 꾸언니 보면은 사랑한다고 해줄 거야? 사랑해요 이모 해줄 거야? 꾸언니랑 꾸언니만 보고 싶어? 또 보고 싶은 사람 없어?
음, 다운이랑 다이.
<laughs> 다운이랑 라일이는 이따가 어린이집 가서 보자. 꽃돌이 이모부는? 보고 싶어?
응.
<laughs> 맛둥이 할머니는?
할머니 보고 싶어.
어. 평온아, 평온이도 꾸이모 보고 싶어?
이도 어머니.
어, 할머니 보고 싶어?
응.
꽃, 어, 꽃돌이 이모부는?
할머니. 오빠.
보고 싶어. <laughs> 우리 언제 보자.
응.
자, 우리 이모, 이모 언제 한번 오세요. 해보자. 하나, 둘, 셋.
이모.
오세요.
오세요.
만나요.
만나요.
자, 사랑해요 하고 끝내자. 하나, 둘, 셋.
사랑해요.
평온이도 사랑해요.
야.
<laughs>